엄마 뭐해?
똥, 똥 싸놔서 똥 치워. 그냥 아주 땅에 오줌 여기 똥 치우고 있는데 오줌 싸고
<laughs> 오줌 싸고 갔어?
그냥 찍어. 하초 다 망가뜨리고.
내가 독해.
응. 야, 야, 니 똥 먹어 니가. 야.
똥을 왜 먹어? 국가야, 너 또 거기서 뭐해?
아니, 아까 이거 흔적 남긴 거 덮느냐 그러지, 너. 왔어? 일로 와봐. 이게 치료폴이. 아이고, 테이프 다 됐다.
아이고.
응? 뭐해? 가야. 갖고 놀았어? <laughs> 어지럽지? <laughs> 에? 얼른 만들어줘?
아이고.
기다려. 아주 우아한 자세로 그냥 이러고 계시네. 응? 자세가 좋습니다.
아빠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? 아, 나중에 더 크면은 키워주면 되니까?
이 정도면 시간 들어가지 않을까?
<laughs> 귀여워.
에?
그래. 아, 귀여워.
뭐 이거?
위로 조금만.
응.
입구에다가 뭐 이렇게 뭐 살짝 더 뭘 덮어줘야 되나?
응. 어, 바람막이?
어.
옛날에 그 시골에 살 때 문풍지를 갈랐잖아.
응.
그 나무로 만든 저기 문이라서 고양이 키울 때 그래서 키웠어.
어.
방에 들락날락 할 수 있게.
들어갔, 들어갔다. 어디 이가 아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<laughs> 이걸 어떻게 피지? 안에서 펴야지 뭐.
된 거 같아? 안 돼? 안 펴지네.
아이씨, 이불이 너무 큰가 봐. 이불이 꽉 차니까. 그지?
이거 이불집 아니야, 이불집?
이불이. 아이, 참나. 공간 되나?
어, 됐다. 된 거 같은데? 뭐야, 위에도 됐네?
아, 높아서 올라갔, 남은 게.
아, 그랬구나. 된 거 같은데? <laughs> 국가 왜 저기서 나와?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국가야, 다쳐요. 앞에 봐도 될 것 같아.
너무 튀어나와.
<laughs> 저것도 장난감이야? <laughs> 어디가?